지금 먹이 사슬이 여러분들은 지금 이게 아무 이상이 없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여자들이 이제 주범인데 여자들 얼굴에 바르는 화장품 중에 화장을 지우는 약이 있어요. 지우는 게 있다고. 세수할 때 피부 말고 화장이 잘 지우는 게 있다고. 그게 뭐로 만들었냐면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어요. 플라스틱 가루야. 눈에는 잘 안 보이지, 그죠? 그러면 이 플라스틱 가루가 동그랗게 아주 작아요. 그게 얼굴에 씻을 때 얼굴 땀구멍을 싹 씻어내줘. 그런 이 플라스틱 가루가 화장품에 다 들어가. 세정제에. 그리고 이게 바다에 무진장 쌓여요. 여자들 맨날 세수를 하니까 씻어내니까 그게 화장을 하다 보니까 맨날 한강으로 내려가서 이게 바다에 가는데 고기가 그걸 먹어요. 고기가 그걸 먹으면 어떻게 되냐? 고기 살 속에 들어가. 그러면 이제 그거를 우리가 먹어. 그럼 먹으니까 우리가 플라스틱으로 된 그 살을 먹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점점 나중에 무슨 병이 오냐면은 환경병이 와. 환경호르몬. 환경호르몬이 이상이 올 거 아니야. 이 이상이 오면서 나중에 뭐가 오냐면은 슈퍼바이러스가 우리의 그런 허점을 이용해서 슈퍼바이러스는 우리를 침투하고 나중에는 찰라 바이러스가 와요. 그럼 이때는 허경영을 부른 자는 살아남는데 지금은 이게 환경 호르몬이 막 퍼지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바다에 그게 온 물에서 바다 물속에 떠다녀. 전 세계에서 세수한 게 돌아가지고 그 플라스틱 알맹이가 전 바다 물속에 가라앉아 있어. 그리고 그걸 그 물고기가 제일 잘 먹어. 작은 물고기가. 그걸 먹으면 큰 물고기가 그걸 잡아먹어. 그리고 그게 고기 뱃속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무슨 고기를 먹든지 플라스틱 알갱이를 먹는 거야. 먹게 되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런 병을, 그래 우리가 질병이 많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걸 뭐라 하냐면 영탁이라고 해요. 영탁. 기근과 전쟁과 질병하고 좀 달라. 인간의 수명에 중대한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90억이 9억으로 바뀌는 거야. 에? 이때 허경영이가 나타나. 허경영 이름을 부르는 자는 전부 살아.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몰라요. 아, 그거 뭐 지금 실컷 잘 먹고 잘 살지. 뭐 걱정할 거 없지. 그러나 지금 바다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이런 말을 하잖아. 소비는 뭐요?
왕이라고 그러잖아, 왕. 소비는 왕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소비를 하는 것이 왕인 시대는 다른 말로 바꾸면 이게 뭐예요? 오염이야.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오염이지. 그러니까 오탁악세야. 그러니까 이게 오염이야. 이게 또 오탁이야. 똑같으니. 그래서 바닷물이 탁해져, 안 탁해져? 탁해져. 그래서 눈으로 안 봐서 그렇지 이 세상에 나중에는 특수한 면역을 여러분한테 줘야 되니까 내 이름이 등장하는 거예요. 내 사진이 등장하고. 탈무드 임마누엘 그러죠. 저 임마누엘이 원래 예수를 임마누엘, 하나님을 옛날에 임마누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가 임마누엘이에요. 그래서 임마누엘을 우리가 이름을 예수라고 바꾼 거지. 원래 임마누엘이에요. 그래서 그 성경 이름이 임마누엘서라고 되어 있지? 그게 마태복음이에요. 지금 우리가 말하는 성경 마태복음. 지금 현재 우리 신약과 구약은 로마 시대 때 이걸 번역해. 그래요. 번역하면서 로마 시대 때 로마가 이스라엘을 식민지로 썼어 안 썼어? 그래 그래요. 썼죠. 로마가 쓴 나라가 정확하게 600개 정도 돼요. 로마 식민지를 지배한 나라가 한 600개가 되는데 이 600개 나라가 뭐 600개 나라면 전 세계에 안 들어간 나라가 별로 없어요. 예, 로마가 있는 기간이 원체 기니까 이때 프랑스, 독일이 다 로마 제국이었어. 프랑스나 독일, 유럽 전체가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근데 각 나라는 있었는데 나라가 로마의 속국이야 말이야. 각 나라의 왕은 있는데 로마 황제가 지배를 했다. 알겠죠? 로마가 망하고 나서 또 뭐가 나타났어요? 860년에 로마가 망하고 나서 또 무슨 나라가 등장해? 서기 860년 예수 죽은 지 800년 만에 로마가 망해. 그래가 또 신성 로마 제국이 나타나고, 그 신성 로마 제국이 8680년까지 신성 로마 제국이 또 가는 거야. 한 1000년을. 그러니까 로마가 엄청난 기간을 유럽을 지배했어. 그때 성경을 로마 황제가 자꾸 고친 거야. 네, 로마가 자기들 600개나 되는 나라를 지배한다니까 도저히 로마 황제 이름으로는 말을 안 들어. 그러니까 그 나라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가 기독교. 그 기독교를 국교로 딱 해가지고 성경을 임마누엘서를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런 식으로 다 성경을 개조해요. 개조하면서 민간인들을 통제하려니까, 각 나라를 통제하려니까 전부 로마 시민을 제외하고는 식민지 비슷해 안 해요.
종 맞아 안 맞아요? 종이란 말이에요. 종. 종을 다스리는 데는 종을 부리먹으려니까 뭐라고 바꿨냐면 원수를 사랑하라. 그래, 왜요? 이게 로마가 만든 거예요. 자, 오른밤 때리면 왼밤을 대라. 노동장에서 채찍으로 때리면 왼밤을 대주라. 이 소리야. 반항하지 마라 이거야. 절대로. 그러니까 로마 정부가 지향하는 것은 로마 정부에 반항하지 마라 이 소리예요. 그럼 내가 너를 막 지배하고 물건을 뺏어와도 그 옷을 달라면 속옷까지 벗어줘라. 이러니까 뭘 뺏어와도 일체 저항을 하지 마라 이 소리야. 그러니까 성경을 전부 그렇게 개조를 해요. 그것이 저 임마누엘서는 그 방법 읽어봐. 그 반대로 돼 있어요. 너희가 때리는 자가 있거든 그 원인을 합당하지 않으면 거기에 저항하라. 이렇게 예수가 이야기해. 임마누엘에는 저게 바뀌기 전에 성경이야. 자, 이 오탁악세. 오탁악세는 뭐냐? 겁탁, 명탁, 견탁, 중생탁, 번뇌탁. 번뇌탁. 인간의 번뇌가 이번에 자살한 사람처럼 번뇌가 번뇌가 번뇌를 가지고 와. 계속 이 번뇌를 멈추게 해줄 자 메시아에 와야 되는데 안 하는 바람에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돈이 있건 없건 다 불안하고 쫓기고. 그러니까 중생탁, 사람들이 중생탁이라는 건 의리가 없어져 버려요. 의리가 없어져 버려요. 아, 의리를 지킬 수가 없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견탁, 못 볼 걸 보게 됩니다. 그냥 눈앞에서 갑자기 오토바이가 화약을 싣고 와가지고 그냥 부대 앞에 가서 경찰서에 폭파해가지고 그 앞에서 그냥 몇십 명 순식간에 사람들이 허리가 뚝뚝 잘라지고 다리가 두 개씩 날아간 사람이 수두룩 해놓고. 근데 그걸 이렇게 사람 눈으로 쳐다보면 어찌 못 볼 걸 보게 된다.
자, 아픈데, 자, 이게 머리가 아픈 사람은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이 손가락을 대야 돼. 검지 손가락. 이걸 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